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하는 젠틀맨 이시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일본의 카니발이라고도 불리는 토요타 시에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륜 구동까지도 탑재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한 제원부터 말씀드리자면 15년식 12만 1000km대 주행한 운전석 뒤엔다 단순 판금 정도만 있는 차량으로 이제 한번 준비해본 거고요. 가격적인 부분이 너무 메리트 있어서 오늘 급하게 한번 준비해본 거라서 정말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1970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오늘 소개시켜 드린 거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면 유리 쪽을 한번 비춰봐드리자면 대형 사이즈의 유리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도티 흔적이거나 아니면 썬팅이 벗겨서 안에가 다 비치거나 농도가 좀 약하거나 그런 거 없이 관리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게 되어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본넷 쪽은 일단은 생각보다 길이가 좀 짧은 이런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검은색 바디 차량에 붙일 흔적 없이 도장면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은근히 좀 귀여운 모습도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도요타라는 이렇게 마크 중앙 그릴 쪽을 따라서 메인으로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중앙 그릴 보시게 되면 이제 크롬으로 이런 식으로 둘러싸져 있는데 연식이 있지만 지금 크롬 관리 상태 또한도 굉장히 뭐 어디 들뜨거나 아니면 좀 갈라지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도 이런 식으로 바로 이어지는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큰 헤드램프가 들어가다 보니까 앞에서 이미지는 확실한 것 같고, 특히나 뭐 백화현상 기스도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넷이 좀 작다 보니까 크기가 딱 느껴지게 좀 작은 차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하단 범퍼 보시다시피 굴곡진 디자인이 크게 크게 나오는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이제 뭐 딱 앞모습 바라봤을 때는 절대 작아 보이지 않는 이런 디자인까지 뽑아내고 있고, 하단 범퍼랑 중앙 다 비춰봐드려도 진짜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쪽에는 교환 부위거나 아니면 단순 판금조차도 없기 때문에 뭐 단차나 단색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는 상태고, 또 타이어 tread를 한번 살펴봐드리면 한 90% 이상 새 타이어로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피젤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휠은 18인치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휠 관리 상태 또한도 진짜 특이사항 없이 뭐 깨지거나 아예 손상되어 있거나 그런 거 없이 사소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카니발이랑 좀 비교했냐면 크기랑 모든 옆라인 디자인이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일본의 카니발이라고 불려서 인기도 좀 많은 차량인데, auto sliding door까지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영상에 보신 것처럼 작동해드려도 당기고 한 번씩만 당겨주면 열고 닫고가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뒤엔다도 굉장히 크게 이런 식으로 라인이 빠져 있는데도 붙일 흔적이거나 어디 찌그러지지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타이어 tread도 앞쪽과 동일한 제품으로 한 90% 정도 뒤에도 남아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이드 쪽에 생활 기스 정도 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딱 바라보면 정말 이제 큰 디자인으로 시원시원하게 테일 램프부터 라인 뒷범퍼까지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들어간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뒷유리랑 테일 램프 또한 세월의 흔적 없이 새 테일 램프 껴놓은 것처럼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트렁크 라인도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열리는 거는 자동 반응하는 거 확인 한번 해드렸고, 기본적으로 7인승 차량인데 이런 식으로 시트가 아래로 들어가는 폴딩식으로 고정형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트렁크 공간도 넓은 편이고 2열 또한도 다 폴딩이 되는 시트다 보니까 정말 넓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열고 닫고를 큰 문이지만 전동 트렁크 없으면 굉장히 불편한, 아무리 유압식이 되어 있더라도 불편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열고 닫고 굉장히 간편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센서까지도 전면부, 측면부까지 다 있기 때문에 큰 차지만 주차하기는 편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크림 이런 느낌으로 실내가 꾸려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예쁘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넓은 라인의 곡선을 그리는 이제 대시보드가 들어가는 상태고, 스피커 깨져 있거나 부착 흔적이 있거나 그렇게 사용감이 느껴지거나 그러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고, 가죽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좀 고급진 느낌이 물씬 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15년식이라서 15년식 때는 센터 fascia부터 옵션까지도 다 페리가 적용된 모델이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터치식으로 다 돼 있는 상태라서 편리성도 좋고, 후방 카메라 한번 비춰봐드리자면 주차 유도선부터 후방 카메라까지도 뭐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조기 버튼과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가는 이제 버튼 정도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앞자리는 이제 열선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 가죽 상태는 원래 훼손이 잘 안 되기로 유명해서 지금 상태도 정말 짱짱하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상태고, 메모리 시트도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측후방부터 핸들 열선까지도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루즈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크루즈만 적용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의 좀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듀얼로 다 되어 있는 상태고 2열 오픈 해드릴 수 있는 문 버튼까지도 위에 장착되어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시트 보조까지도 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편한 공간이 나오는 거 플러스로 시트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도 받쳐주니까 어디 이동하더라도 문제없이 이동할 것 같습니다. 햇빛 가리개부터 2열에서 단독으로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 버튼이 따로 있는 상태고, 2열 모니터까지도 있기 때문에 떠나시더라도 영상 보시거나 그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는 모니터까지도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 한 가지 큰 장점이 원래 듀얼 선루프가 있더라도 앞쪽에서 거의 조절하는 게 대부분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버튼까지도 있다는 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긁히거나 아니면 시트가 훼손되어 있거나 레일에 뭐 이물질 껴서 안 움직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레일 이동도 잘 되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일본의 카니발이라고 불리우는 토요타 시에나 소개시켜 봐드렸는데, 영상에 보신 것처럼 진짜 외관 관리 상태는 플러스로 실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고 충족될 만한 이제 옵션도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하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 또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전국 최저가로 1970만 원에 소개시켜 드린 거니까 이 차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구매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많이 인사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젠팀의 이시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